341번이요. 얘는 그림을 이해하는 게 조금 어려운데요. 그림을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보세요. 얘는 얘가 0을 중심으로 마이너스 1, 2 원의 중심이 있고 반지름이 3인 원이 하나 존재한다는 거지. 이렇게 너무 크게 그렸나? 너무 크게 그렸다. 반으로 줄여야겠다. 0, 1, 2, 3, 1, 2, 3 이런 식으로 해서 마이너스 1 중심으로 한 칸, 두 칸, 세 칸, 둘, 세 칸. 그래서 이런 원을 하나 이렇게 그린다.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1을 중심으로 세 칸, 1을 중심으로 7칸짜리를 그리는 거죠. 얘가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, 일곱, 뭐 한 이 정도? 그래서 이런 원을 그린다. 근데 우리가 그린 원은 요 사이에 이렇게 있는 원이잖아요. 근데 얘는 요 점 P는요, 우리가 어떻게 움직일까 생각을 해보면 점점점 이렇게 작아, 이쪽에선 작고 이쪽에서는 점점 커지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아마 이 두 원 간의 관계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, 얘는 마이너스 1,0이니까 얘 여기까지가 3이고 여기까지는 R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. 그래서 마이너스 1,0과 점 P까지 거리, A, B라고 했을 때 이 거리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지? 이걸 A라고 할게요. AP는 3 플러스 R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. AP는 그 다음에 큰 원과의 관계는요, 큰 원의 중심과의 관계를 파악하시면 돼요. 큰 원의 중심 여기 1,0이고요. 공교롭게도 이런 식으로 초점처럼 주어졌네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얘까지 거리는요, 원래 큰 원의 반지름인 7에서 요만큼 R만큼을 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BP는 7-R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다. 얘가 지금 1, 마이너스 1,0, 1,0이니까 무슨 타원의 형태로 나타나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. 그러면 얘가 일괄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도 큰 원을 중심으로 보면 P까지 거리가 큰 반지름에서 R만큼 뺀 거고, 작은 원으로 봐서는 3 더하기 R 한 거고, 그죠? P의 거리가. 그래서 AP와 BP가 일정한 식으로 나타나니까 AP 플러스 BP는 10이라는 숫자가 나온다. 그러면 우리가 마이너스 1과 1을 초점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얘가 5, 마이너스 5, 5 이런 타원의 형태를 그려볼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? 여기 5의 제곱 마이너스니까 루트 24, 루트 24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타원의 식은 25분의 x의 제곱 플러스 24분의 y의 제곱은 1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. 처음에 요게 조금 어려울 수 있겠네요. 그런 그림을 판단하는 거. 근데 이게 처음에 마이너스 1,0과 1,0 이렇게 초점의 형식으로 주어진다는 데에서 힌트를 얻으시면 되겠어요.